테니스 공머리의 주인 게코입니다. 그리고 이 게코의 대표 무기는 바로 1kill만 주세요. 1라운드 때부터 1kill이랑 인연이 없어요. 왜? 그래, 내가 셰리프 못 쓰는 거 인정할게요, 여러분. 근데 차라리 스펙터였으면 잡았다니까? 우리 팀 총 다 나오는데 나 혼자 셰리프 쓰고 있는 이 고통. 뭐야, 뭐 이거 어떻게 저기 뭐야 이거. 지금 봐봐요. 오멘이 나한테 6발을 몸 다리에 맞춘 걸 보라고. 도롱뇽 같은 애 날려가지고 run and gun 치면 되잖아. 오케이, 이거면 됐어. 와, 진짜 못 잡았으면 또 그냥 서러울 뻔했어, 셰리프라. 어? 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다시 돌아온 대표무기 컨텐츠를 소개해드릴 쿨커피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굉장히 힙한 헤어스타일을 가진 테니스 공머리의 주인 게코입니다. 그리고 이 게코의 대표무기는 바로, 와, 또 셰리프네. 야파. 이제는 운영진의 의도를 도저히 알 수가 없는 대표무기 컨텐츠. 오늘 한번 게코와 셰리프의 어떤 시너지가 있는 것인지 이 철학자 쿨커피와 함께 사색에 빠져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설명은 각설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다시 돌아온 대표무기 컨텐츠. 오늘의 주인공은 게코입니다. 게코의 대표무기는 뭐 인트로에서도 얘기했다시피 셰리프입니다. 셰리프. 일단 제가 알기로는 요원들 대표무기 중에 셰리프를 쓰는 애는 원래 피닉스가 유일했던 걸로 기억해요. 그래서 제가 피닉스 대표무기 컨텐츠 찍을 때 셰리프 때문에 좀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던 걸로 기억해요. 상대는 총이 다 긴데 나 혼자 셰리프라 뭐 이도저도 못했던 기억이 꽤 나는데, 일단 그로부터 벌써 한 제가 알기로 한 4-5달 지났는데 어떨지 한번 지켜봅시다. 나이스. 피가 없어, 피가 없어, 피가 없어, 피가 없어. Nice, nice shot. 자, 이제부터 이제 진짜 힘들 시간. 이제 상대 총 다 나오고 우리 팀 총 다 나오는데 나 혼자 셰리프 쓰고 있는 이 고통. 보면은 대표무기 컨텐츠 할 때마다 생각하는 건데, 아니 요원들 일러스트 보면은 내가 알기로는 RS 가진 애 없고, 그 다음에 가디언, 아 가디언은 오멘이 있구나. 아니 하여튼 없는 것들이 꽤 있어요. 밴달도 없고. 대체 왜 그런 결단을 내린 건지 모르겠습니다. 왜 하필 셰리프였을까? 아, 샹. 아까부터 킬이랑 인연은 없네요. 이기긴 이기는데, 아, 킬이랑 인연이 없냐 아까부터 왜 이래? 아니 근데 제가 여러분 잘 봐요. 게코 같은 경우에는 이 색적 스킬이 소바 화살이나 페이드 각귀처럼 멀리 던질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되게 근접까지 가야 된다는 게 전제하인데, 그럼 오히려 근접 전투에서 좀 유리한 총을 쥐어주는 게 맞지 않나. 대체 왜 셰리프를 줬는지 진짜 이해가 안 갑니다. 얘는 솔직히 닉스도 좀 이해가 안 가긴 했는데. 뭐야 쟤? 저 어디 보냐? 레이즈 잡아, 레이즈 잡아, 레이즈 잡아, 레이즈 잡아. 아, 1kill만 주세요! <laughs> 1라운드 때부터 1kill이랑 인연이 없어요, 왜? 아, 아니구나. 아까 피닉스 내가 이겼구나. 아, 근데, 아, 기분이 왜 이렇게 좋지가 않지? 얘들아, 내가 사줄게. 나 돈 많아. 나 돈 많아.
셰리프 only인데 애들 총은 사줘야죠, 그쵸? 그만. 쟤 피닉스 쟤 newbie다, newbie. 방금 moving 봤어요, 쟤? 아니 쟤 셰리프 <laughs> 아, 상대 닉스 귀엽냐. 그냥 C에 약간 아무도 없네 약간 이러면서 들어와. 아니 나 일단 아까 얘기로 돌아오면은 진짜 차라리 스팅어나 스펙터? 스팅어 스펙터 좋은 게 낫지 않나 싶어요 좀. 그럼 이제 약간 저 개구리인가 도롱뇽 같은 애 날려가지고 info 슥 따고 이제 거기에다가 run and gun 치면 되잖아. 얼음. 야, 나랑 레이즈 레전드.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이거 방금도 봐봐. 방금도 사실상 그래, 내가 셰리프 못 쓰는 거 인정할게요 여러분. 몸 세발 인정해. 나 셰리프 못 써. 근데 방금 상황도 봐봐. 차라리 스펙터였으면 잡았다니까? 아 참 이게 참 이상하다니까. 아까 이상적인 그거 레이즈 딱 그 얼음 깨졌을 때 이제 올 법 했어요. 그럼 이제 이거 딱 날리고 어 있네? 그럼 바로 그냥 스펙터 있었으면 스펙터 들고 준내 갈기면 되는 거야. 스펙터 주기가 꼬우면은 스팅어 줘라도 줘. 스팅어라도 이렇게 run and gun 갈기면 돼. 아니 그냥 뭐든 좋아. 불독도 좋아. 제발 왜 하필 셰리프냐는 거야. 셰리프 이해가 안 간다니까. 그냥 약간 애가 힙해 보이고 큰 중장비 주기보다는 가벼운 총? 가볍지만 권총 중에선 절대 가볍지 않은 그런 걸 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이게 그림이 좀 좋아 보이니까. 뭐야 뭐 이거 어떻게 저기 뭐야 이거 왜 여기가 걸려 이거 뭐야 야 이거 회수 어떻게 해? 뭐임? AFK인가? 뭐야 이 새끼. <laughs> 야 AFK인 척 하다가 내가 보이니까 쐈는데 나한테 따였어. <laughs> 와 뭐야 쟤. 야 뭐야 너 더보이즈야? 갑자기 점프하면서 나와 왜? 아니 나 지금 근데 오늘 샷 진짜 안 맞는다. 여러분 제가 이제 와서 하는 얘기인데 최근에 좀 많이 바빠가지고 사실 발로란트 <laughs> 제대로 못 해봤거든요. 아 진짜로 진짜. 뭐 물론 제 유튜브를 저 잘하는 거 보려고 오시는 분들은 없을 테니까 상관없겠지만, 아 근데 이거 사색의 시간을 또 한번 빠져봐야 되는데 게코는 대체 왜 셰리프를 지어줬을까? 애가 살짝 힙합 스타일의 캐릭터이기 때문에. 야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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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았다. 아 제트가 자꾸 습관적으로 스파이크를 먹는데 어떡하지? 게코 대표 무기 중이라 셰리프밖에 못 써서 서러운데 스파이크도 못 설치하게 하네? 내 정체성인데 그거. 닉스 newbie 일로와. Newbie 잡아. Newbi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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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Newbie 잡아! <laughs> Newbie야 미안해. <laughs> 그치만 너가 제일 맛있어. Newbie라서 미안하다 닉스야. 일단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지금 내가 봤을 때 운영진 분들은 밴달 팬텀 같은 주무기를 대표 무기로 지어줄 생각은 그다지 없어 보여. 이유는 모르겠어. 일러스트로 안 이뻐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뭔지 모르겠지만, 왜냐면 유일하게 밴팬 가지고 있는 애가 그 밴팬 가지고 있는 유일한 애가 제트거든요. 제트가 팬텀인데 밴달은 아무도 없어. 뭐 하여튼 그걸 생각해보면은 밴팬 어차피 줄 생각 없으니까 그것까지 이해할게 내가. 그럼 적어도 스펙터 아니면 스팅어라도 쥐어주란 말이야.
이것도 봐, 이것도 봐, 이것도 봐, 이것도 봐, 이것도 봐! <laughs> 스펙터 스팅어였으면 내가 잡았다니까. 제 오멘 드럽게 못 쏘는데 지금 봐봐요. 오멘이 나한테 6발을 몸 다리에 맞춘 걸 보라고. 물론 내가 중간에 개코빙 맞기도 했고 좀 그렇긴 했는데 진짜 스펙터라도 쥐어줬으면 내가 잡았다니까? 스펙터 하니까 생각난 건데 여러분, 페이드가 대표 무기가 스펙터예요. 그것도 이해가 안 가는 게 페이드 같은 경우에는 귀체 같은 거 던져가지고 이제 상대 info를 정확하게 딸 수 있잖아, 소바처럼. 차라리 관통력 높은 가디언? 차라리 페이드한테 셰리프를 줬으면 나았을 것 같아. 뭐 어차피 셰리프라 그냥 싸우러 갑시다. 네, 최대한 kill을 따기 위해서 천천히.
Enemy remaining.
너 딸 거야, 너 딸 거야. 오케이, 이거면 됐어. 나 죽을게요. 아니 근데 방금 진짜 게코는 진짜 와 진짜 <laughs> 못 잡았으면 또 그냥 서러울 뻔했어. 셰리프라. 어? 뭐야 쟤. 아, 나 이거 빼. 비비비비비. 가만히 가만히. 야, 이건 좀 해줘라. 이건 해줘라. 이건 해줘라. 나 궁까지 썼다 얘들아. 이건 해줘. 제트 제트. 진정 진정 진정해 진정해. 너 순풍 있어. 아, nice nice. 뻔한 게 메인인데 이걸 못 잡았다고? Nice! 아씨, 대체 얘한테 왜 준 거예요? 셰리프 운영진인데? 얘는 셰리프를 가질 애가 아니야. 얘는 셰리프를 가질 상이 아니라고. 얘는 이 테니스 공은 셰리프를 가질 상이 아니야. 대체 이거 셰리프 왜 지어준 거죠 여기에 이거? 그냥 제발 스펙터 같은 거 지어줘요. run and gun 조직에.